벤처 캐피탈의 스타트업 평가 기준은 다양한데요. 시장성은 물론 원천 기술과 특허 같은 기술 차별성, 그리고 수익 실현 가능성과 인력의 전문성, 세계 진출 가능성 등을 면밀하게 확인해야 합니다.
고객을 알고 나를 알고 나의 위치도 아는 회사를 투자하고 싶다라고 개인적으로 생각을 했었어요. 그래야 시장 수요가 있는 제품을 만들고 그 진정성이 또 저희한테도 전달이 돼서 자금 조달을 대표님이 원하시는 것들을 도와드릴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했고,
제일 중요한 거는 혁신적인 투자예요. 그리고 두 번째 저희가 보는 기준은 글로벌입니다. 글로벌 경쟁력이 있느냐, 또 글로벌 확장성이 있느냐를. 그리고 세 번째 저희의 전략은 리딩입니다. 단순히 투자가 아니라 투자한 후에 어떤 회사의 성장과 지원을 같이 해나간다라는 점을 중요하게 생각하고 있고요.